여러분, 잠깐만 채널 고정. 단언컨대 오늘이 가장 저렴합니다. 인천의 중심, 가좌역에서 단 3분, 서구 유일의 고층 신축, 마지막 물량을 제가 어렵게 가져왔습니다. 지금 비싼 월세 내고 계신 분들, 전세 만기 다가오시는 분들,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월세 보증금 1,000만 원이면 이 30평형대 명품 하우스가 바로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. 햇살 가득한 남향집에 요리할 맛 나는 디귿자형 아일랜드 주방까지 직접 보시면 두 번, 세 번 반하실 거예요. 거실, 안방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이고요. 지하 2층까지 내려가는 완벽한 지하주차장까지. 이것만으로도 이미 게임 끝 아닌가요? 하지만 더 드려야죠. 이게 끝이 아니죠. 지금 전화 주시는 분들께는 골치 아픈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저희가 다 해드리거나 아니면 그냥 쓰시라고 백화점 상품권 200만 원을 쏩니다. 선택만 하시면 돼요. 물론 분양 수수료는 단 1원도 없습니다. 이 가격, 이 조건 다시는 못 만납니다. 망설이면 품절, 고민하는 순간 완판. 정말 몇 세대 안 남았어요. 지금 바로 전화기 들고 010-3911-7275 눌러주세요. 제가 직접 받아서 최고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